오늘 주목할 헤드라인을 먼저 전해드립니다. K문화가 주류로 자리 잡은 베트남 하노이에서 진주 문화예술이 소개됐습니다. 진주 실크 등과 전통공연, 부채 만들기 체험 등 지역 문화를 선보이며 교류의 장이 마련됐습니다. 남해군은 숙박시설을 늘리며 체류형 관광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리조트 조성과 고용 창출 효과로 지역 경제에도 긍정적인 변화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동체육회는 사무국장 인사 규정을 바꾸면서 정관 절차를 생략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공정위원회와 스포츠윤리센터도 시정을 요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남경찰청 국정감사에서는 하동 순찰차 사망 사건 등이 집중 추궁을 받았습니다. 내부 비위 축소 시도가 있었던 것 아니냐는 질타도 이어졌습니다. 국정감사가 막바지에 접어든 가운데 서부 경남 지역 의원들은 종합감사에서 활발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쌀 수입 쿼터 조정안 등 지역 현안을 중심으로 활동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잠시 후 뉴스인타임에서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